키를 크게 하는 방법 10가지. 1. 규칙적인 운동, 근력 훈련과 스트레칭은 골격 및 근육 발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2. 올바른 자세. 올바른 자세는 척추와 골반을 올바르게 정렬하여 키를 최대한 늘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. 3. 균형 잡힌 식사, 칼슘, 단백질, 비타민 D 등 키를 자라게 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. 4. 충분한 수면. 성장 호르몬은 수면 중에 분비되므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5. 스트레스 관리. 과도한 스트레스는 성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6. 담배 피하기. 담배 흡연은 성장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7. 카페인 제한. 과도한 카페인 섭취는 수면을 방해하고 성장을 저해할 수 있으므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. 8. 맞춤형 보충제. 의사나 영양사의 지도 아래 필요한 경우에는 보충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. 9. 적절한 운동. 수영, 농구, 축구 등 신체 활동은 근육과 골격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. 10. 정기적인 건강검진. 성장 진전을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 정기적인 건강 검진을 받으세요.